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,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리라.
감옥에 갇힌 요셉. 상인들은 애굽에 도착하자 요셉을 보디발이란 사람에게 팔아넘겼어요. 요셉은 일을 참 잘했어요. 명령에 순종할 뿐만 아니라 혼자서도 일을 척척 해냈어요. 요셉은 정직했으며 불평하거나 회피하려고 하지 않았어요.
너 이름이 요셉이라고 했지? 정말 일을 잘하는구나. 앞으로 내 일은 모두 요셉, 네가 맡아서 하거라.
청년 요셉에게는 아주 특별한 느낌이 있었어요. 비록 집과 가정에서는 멀리 떠나 있지만 하나님께서 항상 함께해 주시기 때문이었어요. 하나님께서는 요셉이 이를 성공적으로 해낼 수 있게 도와주셨어요. 하지만 이 행복감도 잠시. 요셉에게 불행한 일이 닥쳤어요. 바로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좋아하게 된 것이에요. 보디발의 아내는 남편이 외출을 하게 되면 요셉 씨, 저랑 같이 놀아요. 이리 와서 맛있는 음식도 좀 먹어요. 나의 사랑을 받아줘요, 요셉 씨. 하지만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어요.
주인님께서는 집안의 모든 것을 저에게 맡기셨습니다. 그런데 어떻게 제가 주인님을 속이고 당신을 만날 수 있겠습니까? 더욱이 그것은 제가 사랑하고 섬기는 하나님 앞에 죄가 되는 것입니다.
요셉은 그녀의 유혹을 단호하게 거부했어요. 그러자 보디발의 아내는 몹시 화가 나서 남편에게 요셉에 대해 거짓말을 하기 시작했지요. 그 아내는 오히려 요셉이 잘못한 것처럼 꾸며냈어요. 보디발은 아내의 말만 믿고 요셉을 감옥에 가두었습니다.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요셉과 함께 하셨어요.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혼자 두시거나 요셉을 향한 위대한 계획을 결코 바꾸지 않으셨답니다.